My life is like a song. 너에게 쓰는 편지. 잘 들어봐.
Forever with you.
Check. 눈부신 태양 아래 내리쬐는 햇빛, 그 안에 사랑을 숨쉬게 하는 너와 나, 너의 그 작은 마음 하나하나가 내게 더없이 큰 사랑의 위로가. You so beautiful, 아름다운 너의 미소. 난 네가 아니면 사랑에 목말라. 난 네가 아니면 기쁨에 목말라. 넌 어떤 누구보다 내게 남달라.
모든 너를 처음 만난 나를 기억해.
힘들었던 내 삶이
지친 내 어깨를 내게 기댈 수 있게.
이제 행복을 느끼고
잠시라도 너의 등 뒤에 쉴 곳을 정해준 난 너를 처음부터 사랑한 거야.
나 또한 너 없이 못 살아.
If you go, if you leave, 너를 닮아가고 나를 닮아가는 우린 사랑하고. If you go, if you leave, 잠시 너를 떠나도 나를 잡아준 내게 더 감사해.
My life is like.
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예, 벌써 이제 1년이 되었네요. 여기 정말 작년 이맘때 여기 굉장히 진짜 황량했던 그런 곳이었죠. 예, 황량했던 그런 곳에 정말 이렇게 꽉 찬 인원들을 보니까 굉장히 이제 감격스럽습니다. 사실 감격스럽고요. 그래서 1년 동안 정말 여기서 고생했던 많은 이제 학생들과 또 여기 선생님들이 정말 때로는 울기도 하고 또 웃기도 하면서 정말 1년 동안 여러 가지 일들이 참 많았어요. 참 많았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신입생들, 이번에 이제 또 새로운 신입생들이 와서 적게는 일주일에서 또 한 달 정도 지금 생활을 하고, 이제 오늘 이제 정식으로 이제 입학식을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사실은 초중고를 다니면서 이제 교장 선생님들 훈화를 들을 때 제일 답답했던 게 왜 이렇게 길게 하실까를 사실 이제 불만이었어요. 그래서 저는 아, 내가 교장이 되면 저는 굉장히 굵고 짧게 해야지 항상 그랬었는데 막상 이 자리에 서보면은 너무 할 얘기들이 너무나 사실 많은 거예요. 많지만 사실은 이제 무언의 압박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좀 짧게 해달라는 압박을 많이 받아서 가급적이면 굵고 짧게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 생활할 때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. 많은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. 친구 때문에 힘들고 또는 선배 때문에 힘들고 또는 동생 때문에 힘들고 또는 학업 때문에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 위기 때마다 여러분들이 정말 잘 이길 수 있도록 그렇게 이제 그 힘을 달라고 또 뭐 그 부모님께 이제 부탁을 좀 드리고요. 예, 부모님들도 저희 학교를 잘 믿고 분명히 이제 아이들이 뭐 불만을 막 얘기할 거예요. 아, 저거 할 때 부모님들이 저희 학교를 잘 믿고 아무튼 인내하고 기다려 주시면 저희가 반드시 이 아이들을 부모님들이 원하는 그 이상의 아이들로 저희가 성장시키도록 저희 교직원 모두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